담원기아가 그래서 다시 한번 똑같은 판단을 하지 않고 빠져나가네요. 이게 당연히 안쪽에 있겠거니 하고 지금 푸시하려고.
와,
아, 언더.
어허!
언더!
자, 비존을 통해서.
자, 막내 역시 상대 위치 알고 있죠.
근데 막내가 탄이 여유가 없습니다.
화염병 있어요. 화염병 있어요.
자,
자, 성광
안으로
섬광 넣어주고 왼쪽
하지만 나왔거든요.
빠져나갔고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왼쪽 왼쪽. 크럭스가 해내나요?
오.
아, 들어간 거 봤어요.
자, 막내 저 한 발.
탄이 한 발!
아, 크럭스.
아하. 좀 이상하게 올라가거든요, 지금.
자, 근데 언더가.
오!
오! 담원기아 마무리됩니다.
오!
와, 이렇게 오른쪽으로 극단적으로 튀나요?
야, 네. 비어있는 집단지로 지금 빠르게 회전해야죠. 팔각정 쪽에 있는, 네, 말씀하셨던 선수들이 빠르게 와줘야 돼요. 다나와 e스포츠 위기인데요.
헬렌 기절. 오, 렉스와 헬렌 둘이 기절입니다.
오!
좀 더 길게 봐야 돼요. 해머와 토시가 왔기 때문에. 아, 다나와 e스포츠 진짜 위기입니다.
와, 무너지는데요.
살루트의 위치까지 읽혔어요.
자, 토시도 버텼고요.
네.
자, 이렇게 되면 뭐 피 채우고 천천히 4대1 구도 만들어내면 아, 이거는 네,
와, 봤어요, 봤어요.
아, 이거는 그냥 바로 트레이드 한다는 느낌으로 정리해주면 되죠.
같이.
아, 근데 체력 19로 버텨주고 있는데요. 살루트 연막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GNL의 노련함을 보여준 것 같습니다. 빠르게 백업해주는 판단도 굉장히 좋았고 결국에는 기절당하지 않으면서 계속 로테이션으로 상대방을 압박해줬어요.
와허. 아니, 근데 차량 사고!
뒤에 차량도.
야, 차량이 돌았어요.
아, 장구가 기다리고 있었어요.
자, 이거 힘든데요.
아,
바퀴도 터졌고요.
아하.
그쪽을 양분할 수밖에 없거든요.
자, 그리고 광동 쪽으로 이글아울스가 붙였습니다.
자, 이거 승부수를 던졌는데 광동프릭스 지금 현재 나눠져 있는 상태거든요.
아, 출발 타이밍이었는데 자기장이 확 튀게 됐을 때는 위기에 직면할 수밖에 없습니다.
와, 카드 기절. 히카리도 누웠습니다. 네 번째 안전구역.
아, 너무 많이
와.
아, 이렇게 되면 각하의 입주 신청을 하는 팀들이 굉장히 늘
튀는데요.
<laughs> 네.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죠. 아직도 위치적으로는 약간 불리한 위치에 지금 고립되어 있거든요.
자, 이거
아, 근데 차량
아, 그런데 차량 사고에
실수가.
사고!
화염병까지 떨어졌고요.
자, 자신들의 손으로 두 명을 정리했기 때문에 여기 두 명밖에 없는 걸 알고 있지만 지금 실수가 나왔기 때문에 이거 광동 프릭스 세이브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자, 무조건 지켜내야 돼요. 인원수에서 부족했었지만 위치적으로 가져갈 수 있는 이점을 잘 살리고, 아, 차량이 밀어버렸어요.
오! 사고입니다, 사고.
이글아울스 입장에서는 급박한 상황에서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일어날 수 있는 그 변수를 생각하기 쉽지 않았어. 아, 이건
아,
와.
노련함으로 이긴 거예요.
이거.
오, 노네임.
음?
자, 기블리도 in circle이긴 했지만 좀 더 좋은 자리를 욕심내기 위해서 각하 쪽으로 승부수를 던졌죠.
네. 오, 이거 세 팀째.
자, 노네임 정리됐어요.
그리고 설마 EM택도 들어와 버리나요?
자, 다음.
와, 4개 팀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오!
자, 수류탄 환영하는 의미의 레브의 수류탄.
자, 그리고 안쪽에서 GNL 쪽이 지금 기절 2명이었었기 때문에 인원수도 많이 부족했었죠.
자, 고고푸시 여기서 EM텍 스톰엑스 잡아내고 물자 조달해야겠죠. 지금 아이언 사이트예요.
야, 에더!
자, 그리고 안으로 들어와요. 들어옵니다.
자,
자, 이거 2층 집에서도 각이 나오기 때문에 사격 각도를 계산을 굉장히 잘해야 됩니다.
네.
그리고 앞서 골을 쓰고 있었던 ATA 아케이 선수가 젠지에게 좀 정리를 당했습니다.
오! 네, 기절시키고 빠르게 푸시를 하면서 ATL 밀어냈네요.
와. 각하에 남겨진 박스로 판자집 하나 더 지어도 되겠어요.
어? 그래도 기절 상황이었기 때문에
네, 오, 자 이거 아하, 이 자리는 좋지 않은데요.
아, 토시가 마무리.
네, 여러 곳에서 사격각이 나올 수밖에 없거든요.
네, 각하에서도 사격각이 나오고 이 두 팀에게도 수류탄 투척이 가능하기 때문에 네.
와, 수류탄 악연!
오, 이러면은 네, 베로니카 세븐은 사실상 그냥 버티다가 끝날 수밖에 없는 위치가 됐고요.
자, 푸딩과 장구만 남아있습니다. 아, 이마저도 좀 어려워 보이는데요. MVP 샷.
한 대. 아, 규민이.
업주와! 규민. 야, 베로니카 세븐이 순식간에 괴멸당했습니다.
네.
OPGG 버티기가 쉽지 않습니다.
와!
아, 이거 너무 중요한 위치가 됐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써니사이더 OPGG 정리하고 그리고 고행고 프린스도 방금 사격을 해서 위치가 들켰거든요.
네.
네.
저기까지만 정리하고 세시 지역 먹게 되면 이거 써니사이더 치킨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자, 화랑까지 수류탄 던지러 왔어요. 이거 피하기가 쉽지 않아 보이는데요.
아, 이거
아, 규현이 아래쪽에.
수류탄! 자, 규현이 살리면 기절하고 살리면 기절하고 또 날아옵니다. 수류탄!
아, 이거 너무 큰데, 이거 큰데요. 아, 아니 화랑 선수의 수류탄 각이 어제도 그렇고 완벽합니다.
아!
결국 젠지도 양각이거든요.
오?
네.
자, 여기서
아니 그런데 이거 마라킬?
렘바 기절.
야, 마라킬 위쪽으로 올라가주는 센스 플레이까지.
자, MVP 위치 너무 좋거든요. 이거 젠지 내려 찍을 수 있어요.
아, 리펀드.
아, 이노닉스 기절.
와.
와! 8kill! 리펀드가 다 정리했어요.
그리고 고행고 프린스가 오히려 이쪽을 다 잡아먹고 있죠.
자, 이러면 고행고 프린스 킬 포인트 더 올릴 수 있고요.
어?
자, 여기서 킬만 빼먹고 빠져도 고행고 프린스 입장에서는 굉장히 이득이죠.
네. 써니사이드업이 지금 몸을 낼 수가 없어요.
와, 악연 마무리됐고 화랑 혼자서 5kill 중 살비아까지 수류탄이 터집니다.
오!
리펀드 확킬까지 고행고 프린스가 잡아먹었습니다.
근데 그 와중에 기블리가 4명 유지하고 있는 것도 대단하네요.
이제 확인을 해야 됩니다.
문 열려요.
네.
갑자기 문 열려요.
아, 그리고 의심을 하고 있어요. 섬광 하나만 들어. 아!
아!
와!
헤븐!
아,
<laughs>
야, 이거 진짜 센스
꼼꼼한데요.
야, 네.
플레이죠? 굳이 몸을 들이밀 필요가 없다.
야, 기블리가 이번에 벌써 10kill을 하면서 아, 우리도 지금 상위권 경쟁 하겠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일단은 고행고 프린스 입장에서는 기블리 스포츠가 이 안쪽에서 추가적인 손실. 오, 네.
오! 자.
확kill 나면 몰라요.
자, 그래도 토시가 먼저 쿠킹했고요. 수류탄 확킬? 와!
오!
이러면 고행고 프린스 연속 치킨 가능성 생깁니다.
그렇죠.
지금 베로니카 세븐이 썼던 그 위치도 가져가면서 엄폐가 가능하고요.
자, 토시가 그 외곽까지 좀 시야가 좋네요.
어우, 야, 네. 야, 이렇게 되면 위치적으로는 고행고 프린스가 너무 유리해졌어요.
그렇습니다. 고행고 프린스는 또 젠지가 가져온 투척 무기가 굉장히 많을 거거든요.
네.
이 밀밭전에서는 투척 무기가 굉장히
아니, 여기서 원 쿠션!
와!
투척 무기가 여기서 중요하게 작용을 하네요.
자, 이게 아웃 서클이거든요.
빠르게 택규를 정리하지 못한다면 일단 나오는 과정에서도 손해를 입을 수 있어요.
그렇습니다. 빠르게 정리하는 게 중요해요.
네,
아하!
아, 빨리 정리했어요.
빨라요.
자,
생각보다 빨랐습니다.
3대2.
차량 살아있어요.
네.
결국 인원은 기블리가 많기 때문에 인원으로 밀어붙이는 모습을 보여줘야 돼요.
자, 오, 이거
고급상자, 고급상자.
이거 따로따로 나가면 위험할 수가 있거든요.
살비아의 위치를 브리핑했나요? 이거 진짜 중요한데요. 위치를 한번 바꿔줬기 때문에 수류탄! 이거
자,
수류탄.
위치 몰라요. 위치 몰라요.
몰라요.
어우, 자,
수류탄 데미지 받았죠? 차량 불 붙었어요.
아, 차량 터졌습니다.
차량, 차량, 차량.
자, 에도 뒷걸음질 치는데, 와!
아,
아하!
살비아가 에도 잡아냈어요.
살비아! 2대2.
자, 그리고 장비 상황이 훨씬 더 좋은 살비아거든요.
자, 그래서 오!
헤븐까지 기절이에요.
자, 화랑의 수류탄 진짜 명품인데요?
자, 그리고 수류탄
자,
람보의 배치도 읽혔고.
2개 더 있어요.
이렇게 되면
2개 더 있고.
그런데
아,
오,
람보!
람부.
람부.
1대1 만들어냈어요.
이러면 1대1.
1대1 만들어냈어요. 자, 어제는 3대1 상황에서 치킨을 뺏겼었는데 이번에 2대1의 상황에서 일단 한 명 기절.
자, 이거
람부 대 화랑.
자,
와, 화랑이
과감하게 라이딩 샷,
라이딩
그로자로 라이딩 샷.
과감하게.
샷!
아하!
아!
기블리 스포츠!
기블리 스포츠!
14kill 치킨 24점을 가져갑니다.